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lean the family.
안녕하세요, 허송세월티비입니다. 오늘은 내캐소 캐릭 소개 컨텐츠를 진행할 거고요. 제가 이 캐릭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 서버 영변 제일검이라고 생각이 돼요. 딱 보시면 아시겠죠? 왜 전 서버 영변 제일검인지. 한번 캐릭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벨은 팔십팔 신검이고요. 경험치는 십삼 퍼센트입니다. 방어는 만라우플이 아니에요. 만라우플이 아닌 상태에서 이백십 방에 이백칠십팔, 그 다음에 스펠 파워는 삼십오까지 나오고요. 피통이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육천이백이십삼. 깜짝 놀랐습니다. 네, 가장 먼저 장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는 오지투에 와, 사 단 십 비수. 옵션 한번 살짝 보면 힘 일에 무명 일, 땅속성 일이네요. 네, 그 다음에 갑옷은 안타활력이죠. 부츠는 추고 가디언의 부츠, 신왕각에 가망에 오반방에 칠격분. 와, 세팅이, 템 세팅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전설이에요. 앞면에서만 여덟 개 <laughs> 전설이고요. 싹 다 전설템이네요. 와, 진짜 대단하다. 예, 뒷면도 보시면 애자반에 투사목, 그 다음에 쌍사신을 끼고 있습니다. 여기서 완력 팔찌만 영웅이네요. 이것도 아마 바꾸시지 않을까, 본주님 정도면. 그 다음에 악세 한번 볼까요? 악세는 칠칠에 칠칠, 추고 육에 이힘룬에 칠칠이네요. 와, 악세도 정말 칠이 많네요. 거기서 보시면 용반도 하나가 더 있습니다. 추고 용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육푸기를 가지고 계십니다. 스탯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 한번 보시면 어, 힘이 팔십사 나오고요. 엘릭서는 열다섯 개 하셨고, 능력치 엘릭서는 근댐 열 개 하셨고, 이번에 패키지로 나온 것도 다 하셨어요. 마법방어력이랑 물리방어력도 하셨고요. 어, 근댐 보면 근댐이 백오십구나 나오고요. <laughs> 근명이 백구십삼 나옵니다. 그 다음에 리덕이 사십육. 와, 리덕이 사십육에 피브이피 리덕이 십팔 해가지고 도합 육십사입니다. 스턴 내성 오십삼 퍼센트고요. 물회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네, 다음으로 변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은 전설이 없습니다. 전설이 없는 영변 제일검이에요. 영변 제일검으로 변신은 열 번이나 전설에 도전하셨고요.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네 페이지 꽉 차 있습니다. 사구 삼십육, 네 페이지, 삼십육 마리의 중복이 세 개나 더 있다는 점. 희귀 쪽 한번 보겠습니다. 희귀 쪽은 없는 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쭉 보시면 거의 필요한 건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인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은 영웅이 한 페이지 하고도 다섯 마리 더 열네 마리고요. 어, 없는 게 샤스키 파우스트 세 마리. 와, 없는 게 세 마리밖에 없습니다. 전설 도전도 두 번 하셨고요. 그 다음에 영웅 도전은 열네 번이나 하셨네요. 희귀는 두 페이지 꽉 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웅 중복도 와, 세 마리씩 다 가지고 계시네요. 티제이 때 전설 도전을 다 두 번씩 하실 것 같습니다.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이 정말 짱짱한 캐릭인데요. 앞쪽에 있을 건 다 있으면서 왕턴 있고요, 왕카베 있고요, 카오스 삼 단계 이거 정말 좋죠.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거기다 포체까지 사전설 플러스 신화 스턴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전설 캐릭들도 다 없는 거잖아요. 영변인 캐릭, 영변 제일검으로서 부정을 아무도 못하게끔 만들어주는 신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좀 이따 사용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 수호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성은 이야, 위쪽에 크리티컬 레인보우까지 뚫으셨고요. 아래쪽으로는 크리티컬 패닉을 뚫고 계시고 가운데는 지금 파이널 붐까지 왔습니다. 수호성이 칠십오 퍼센트 된 캐릭은 어, 전변에서도 보기 힘든데 이 정도면 거의 연합 메인급 아닌가요? 어, 영변 캐릭이 수호성 이렇게 많이 뚫은 거 어디 가서도 못 보셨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탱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탱컬도 기대가 되는데요. 딱 먼저 퍼센트부터 딱 보면 오십칠 퍼센트에 오십삼 퍼센트 반이 넘었죠. 알짜배기 컬렉만 했는지 싹 보면 피통은 이천칠백이나 하셨고요. 에이씨 십삼 방 다 하셨습니다. 금명 십구에 엠알 삼십일에 마명도 좀 돼있네요. 근댐 십일, 그 다음에 힘 다섯 개, 인트 여섯 개, reduction 세 개 돼있습니다. 와, 탱컬도 진짜 잘 돼있네요. 다음으로 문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양은 에바가 십일 강에 일곱 시고요. 파는 와, 십오 강에 지금 열 시까지 왔습니다. 거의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아, 하나 부족하네요. 풀문양에서 하나 빠지는 정도네요. 마프르는 와, 십팔, 십구, 이십. <laughs> 풀문양을 찍을 수 있네요. 열한 시까지 왔고요. 마프르가 리덕이 사나 붙습니다. 어쩐지 리덕이 엄청 높더라고요. 와, 문양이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이게 뭐야. 사이아는 네, 곧 여섯 시까지 오고요. 십 강이 여섯 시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랑카인도, 그랑카인도 한 여덟 시까지 왔네요. 십이 강에 여덟 시. 아이나사드도 일곱 시까지, 십이 강에 일곱 시까지 왔습니다. 야, 마프르랑 파아가 깜짝 놀랐습니다. 기왕 캐릭 들어온 김에 나가서 신화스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제 본주님이 아데나가 많이 없어서 딱 한 번만 칠십오 분 가서 신화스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적한테 적이 있는데 한번 적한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화스턴 지린다. 턴 방금 몇 초 돌았죠? 와, 신화스턴 끝내주네요. 원거리 스턴 들어가고요. 연턴 딱 넣고요. 야, 몹이 순삭이네요. 아, 이상 캐릭 구경은 여기서 마치고요. 본주님과 인터뷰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아, 본주님. <laughs> 와, 캐릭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와, 너무 좋아서.
아이, 뭐, 아이, 뭐, 좋지도 않아요.
<laughs> 아, 정말 간단한 질문들 몇 개만 할 건데 괜찮으신가요?
<laughs> 예, 예, 예.
아, 네네. 그 첫 번째는 이게 캐릭이 엄청난데 투자는 어느 정도 했는지 혹시 아시는지. 와, 엄청.
아, 액수를 저- 정확히 얘기해야 되는 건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그냥 대충 그냥.
아니면은, 대충, 이게 억이에요, 억.
아, 억대 캐릭이네요.
예, 예, 예.
아, 원래 처음부터 이 캐릭을 쭉 키우신 거예요?
네.
어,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천십구 년.
어, 얼마 안 됐네요.
네.
와, 그런데 이렇게 많이 키우셨구나.
아직 그래서 제가 리니지를 잘, 잘 몰라요.
네.
방송도, 그러니까 솔직히 잘 모르고, 리니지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냥, 그러니까 키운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음, <laughs> 지금 영변 제일검이라는 컨셉으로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네.
어, 혹시 전변이 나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계속 이 컨셉을 유지하실 건지 아니면 전변 도전하실 건지.
아니, 전변이 나오면 신화로 가야죠, 바로.
네. 와. <laughs> 아, 그죠.
아이, 이왕 할 거면은 끄잖아요.
아, 끝까지 가야죠.
남자는 직진이죠.
아, 엑셀 밟아야죠, 남자면.
남자는 직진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신화까지.
그렇죠.
야, 그러면 전변 도전 얼마나 많이 하셨어요? 보니까 십 회가 쌓여 있던데.
지금 이제, 그러니까 지금 십 회만 빼고 그냥 미스테리를 진짜 어마무시하겠어요.
아, 그런데도 안 나왔어요?
안 나왔으니까 제가 지금 미치겠는 거죠.
아, 와.
그러니까 지금 캐릭 자체가 그러니까 변신이랑 마법 인형이랑은 거리가 먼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면 신화스턴은 이게 얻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이것도 도전해서 뽑으신 건가요?
열 번인가 열한 번 만에 뽑았어요.
아, 신화스턴은 열 번 정도예요?
네. 엄청 잘 나온 거죠, 신화턴이.
그죠?
네.
<laughs> 확률에 비해서는 진짜 빨리 뽑았네요. 와.
그렇죠.
사냥을 하실 때는 전혀 이게 뭐 오만 고층이나 뭐 이썸에서는 무적 되게 잘 돌아가죠?
이게, 예, 아니, 풀 사냥 가죠.
네.
되죠.
아, 아예 피가 거의 안 달죠? 리더기 보니까 되게 높던데.
그쵸. 예.
그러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예.
네. 그 전변들이랑 싸웠을 때 승률이 어느 정도 되나요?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한, 제, 그니까, 막 열 명이랑 싸우면, 아, 거의 뭐, 도망가시더라고요.
네.
그니까, 제가 사냥하고 있잖아요. 그니까 전설변신, 영변이니까 한, 쳐요.
네. 네.
그럼 구경 잠깐 하- 하고 있다가 칼질 몇 번 하면은 도망 다니죠, 뭐.
음. 거의 웬만한 전변은 다 이기시겠네요, 그러면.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네요. 하다 보니까.
야. <laughs>
네. 하게 된 계기가, 솔직히 영변이 저, 전변을 솔직히 못 이기잖아요.
네. 아, 웬만하면 못 이기죠. 그 공속 차이가 크니까.
그리고 예, 영변도 엄청 많고 전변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영변의 희망이 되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방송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아, 영변제일검에서 저는 전 서버에서 이렇게 센 캐릭 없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 만수형이다. 아, 만수형이야. 제가 솔직히 잘 모르고 좀 방송이나 이런 걸 하게 됐는데, 그러니까 제가 모르, 모르는 것도 시청자가 좀 알려주면서 같이 소통하는 방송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자주 좀 들어오시고 그냥 많이 알려주시면서 좀 소통되는 방송을 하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제가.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